녹화 시작합니다. 우와, 씨, 한 번에 도는 거 봐. 깜짝 놀랐네. 또 싸우네. 겐지랑 겐지랑 같이 다니네.
마무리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내려가야 되겠다.
내렸고. 나이스. 겐지. 메인님 제법 잘 피하는데? 좀 적응했나 보다. 좀 적응됐나 보다. 잘 피하네.
바뀐 분이 윈스턴인가?
네, 윈스턴.
아이고.
나이스.
이거 마저 먹어도 돼. 적극 먹으러 왔네.
아, 이걸. 매트릭스 하향되면 어떡하냐.
글쎄요. 세계수를 보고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쓸 수가 없는데? 매트릭스 하향되면.
그래도 2초 만에 도망가면 되잖아. 뭐 솔저가 궁을 쏘든 <laughs>
그냥 도망가야겠네.
2초 만에 남은 우리 힐러들이 도망갈 수 있다면.
어차피 대처 좀 잘하는데 이번에? 대치 상황. 와, 우리 궁 엄청 많아. 6궁이야, 6궁.
상대가 힐러를 안 물으니까 지금 우리 힐러가 너무 편해. 지금 백군이 완전 편해.
지금 화물 오케이. 상대가 용검을 잘못 썼다.
좋고요. 급해.
아나를 노렸어야 했는데
지금 힐러 안 물어 지금. 우리 하나 완전 편해. 편해 지금.
탱커를 노렸어요. 아, 이게 얘기가 됐네. 우리가 화물을 일부러 준 거 아닐까요? 아나가 처음부터 저기 쓰던 거 아니야? 그렇지 않을까요?
윈스턴.
아님 말고. <laughs> 윈스턴 빼고 라인. 어떻게 뚫으려고 그러지? 지금 상황에서 라인 들어갔자 의미가 없는데.
차라리 디바 있구나? 대박.
딜러진을 변경해야 되는데 이거? 변경이 아니지? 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우리 윈스턴 살았네.
지금 우리 하나 완전 편해.
네.
콕하면 해주고, 콕하면 해주고.
와, 여기는 말 전쟁터인데?
아나, 아나 <laughs> 엄청 편하다.
전쟁터인데 우리 하나 완전 편해 지금.
하나 완전 편해 지금.
음.
그냥 아예 왼손은 지금 안 쓰고 있을걸?
뭐 마시면서 할 수도 있어요.
적들한텐 시간이 없다.
아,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
완전 지하에서는 전쟁 일어나는 거야.
아무도 안 물었어. 뭐 윈스턴이든 디바든 아무도 지금 저 하나를 향해서 지금 아무도 뛰지 않았어.
상대 디바 안 움직여요. 남은 시간 10초 안에
없네 뭐.
드디어 물었다.
드디어 물었다.
뚫리겠네.
뚫렸다 이건.
아이고 이건
그다음
여기 다음 자리가 위험하네. 아이고 민기 형 adiós. 기억할게. 기억할게.
아니야, 아나 물면 돼.
어? 아나 물고 있는데?
아나 물면 돼.
아이고 돌아와요. <laughs> 돌아와요. 리퍼가 견제하고 있어요 지금. 트레를.
재미 많이 본다.
화물 너무 많이 주는데 이번에. 여기는 약속된 자리가 없나? 비트. 누구를 살리기 위한 비트가 아니라 싸우라는 비트 같아.
1대1 교환.
오케이. 아, 근데 메카도 없는데.
수고하셨. 녹겠다.
디바가 위험하다. 아, 글로 가면 안 되죠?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상대 메카. 디바가 궁 모으고 궁 던질려나 보다.
가 우리 하나 물러간다. 들켰네.
쌤통이다.
피가 꽤 많았는데 금피스 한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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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
어.
살았다.
아, 진짜 좋았다.
저 비트는 별로 아니야.
아무도 날 못 막아.
라인을 살리기 위한 비트라는
겐지궁 있는 거 알았을 텐데.
아이고, 보고 말았다.
저거 못 먹음. 절대 못 먹음.
나이스. 와, 3검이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하나 잘했다. <laughs> 말로 하란 말이야, 말로.
하면서 일 죽이.
<laughs>
점수 0대 1.
코퍼스 죽이.
공수 변경.
그래서 잘 막았다. 진짜 잘 막았다 이번에. 휴. 전 다시 한번 경치를 찍으러.
족발님 제가 물어봐 줄까요? 아니 말고.
여자분은 없나요? <laughs>
이 회사가 남초 회사라.
그럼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야, 경기도 사시잖아.
냉. 완전 몸. 아, 등대가 있었네. 쟤 뭐 먹는데요.
뭘 쿰척거리는 거지?
쟤 뭐 먹는데요.
탱크보이.
탱크보이. 나도 먹었는데.
탱크보이.
탱크보이.
탱크보이 자몽은 먹지 마라. <laughs>
자몽도 있어?
과일별로 있더라고.
어, 진짜?
응.
탱크보이는 배가 짱이지.
자몽은 별로. 감귤 맛도 있어.
감 안 좋아해.
아, 감이 그 감이 아닌. 네.
아?
감귤 맛.
아, <laughs>
<laughs>
뭐지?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반반 아이스크림 어딨어?
<laughs> 음에 뻘쭘한 거.
아, 우리
둠피스트 있습니다. 둠피스트 있어요. 들어가면 지옥이야. 다행이네. 눈치챘다.
안 돼, 우리 리조.
눈치채고 도망간 건지 윈스턴을 물기 위해서 도망간 건지 모르겠는데. 나이스. 우리 위도우가 있네. 꽁도 위험합니다. 우와, 점프로 피했어.
<laughs> 따발총으로 쏘는데.
안 가겠는데?
야타가 재미 좀 보고 있죠.
아니, 재성이 오빠 잘해.
그럼 잘해.
몰라 죽었다.
뱅. 초록입니다. 어?
아, 범넌?
이건 뭐.
<laughs> 앙금, 앙금, <laughs> 무비, <laughs> 왜 끄니?
와, 무빙으로 비비고 있어. 와, 맥크리 무빙으로 비볐어.
앉아서.
아이고. 하지만 괜찮습니다. 픽스를 잡았기 때문에.
영웅은 죽지 않아.
아니었다! 위도우를 잡으러 누구야, 위도우가.
아, 아,
그럼
생겨났겠다. 아,
오?
좋아, 좋아.
위도우 죽을 뻔했다. 죽었네. 이거 빼야죠. 그냥 빼야죠. 문 열려있을 때 뺍시다. 어이? 간다고?
힐러 없는데? 왜 가지, 왜 갔지?
꼼짝 말라고.
아, 응.
이러면 리스폰이 꼬이죠?
뭐, 힐러 없는데 왜 나갔지? 저거,
들어갑니다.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오케이.
뭐? 어이구.
아, 맥크리 잘 비빈다.
아, 아, 잡았어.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끝!
위도우가 어그로 많이 끌었더니.
나이스 비트. 나이스.
어, 꽁치 힐러를 잘 잘라주고 있지?
나이스. 왕, 이거 고요적 빨라. 어?
모두 발사!
비볐다. 끝. <laughs> 안내 저거 내려오는데 되게 늦게 걸려요.
경기 종료.
우리 몇 대 몇이야?
최종 점수
1.
2대1인가?
응?
2대 1.
눈반이 졌잖아. 눈반이 지고 왕길 이기고 지브롤터 방금 이기고.
음,
아, 아이엠 빨대 이겼나 보다.
혼자 1등이었나 보네.
아, 끝났나 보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왜 안 나오나 했네.
아, 여기 아까 다른 건가 보다. 근데 이거 막을 거 없다, 막을 거 없다.
비트를, 상대 루시오가 비트를 너무 빨리 뺐어.
맞아, 맞아. 오, 카드까지.
와, 우리가 압도적으로 카드가 많고.
여기까지.